올해 봄 날씨가 작년 여름만큼이나 일찍 더워졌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시원한 쿨링감으로 모공 케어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듣기만 해도 굉장히 시원해지는데 어떤 뷰티템인지 궁금해지는데요.
네, 다들 놀라지 마세요.
네.
아주 특별한 신개념 아이스 모공 패드입니다. 지금 바로 영상으로 만나보세요. 여러분, 요즘 날이 많이 따뜻해졌어요. 저도 그래서 이제 요즘 산책을 많이 하고 있는데 마스크 속에 피부 온도가 뜨겁게 올라가고 있어서 그럴 때에는 피지도 많아지고 건조하고 푸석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피부 적정 온도를 지킬 수 있는 뷰티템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이 제품이에요. 미스트 같지 않나요? 근데 미스트가 아니라 뿌리는 형식의 신개념 스프레이 패드라고 해요. 저도 어떤 건지 궁금한데 안에 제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스프레이를 뿌리기 전에 처음에 투명 에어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휴지에 뿌려서 제거를 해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좀 나오기 시작하면은 제품을 위아래로 흔들어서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약 45도, 90도 정도로 기울여서 원 모양으로 빈틈없이 한 번에 꾹 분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톡톡 두드려서 원형 패드 모양으로 만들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톡톡. 이렇게 뿌리기만 하면 되는 패드가 완성이 됐어요. 이게 피부 재생 소재인 메디폼을 사용을 해서 화장품에 접목을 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패드 느낌이 되게 푹신푹신하고 마시멜로 같아요. 이 패드가 피부 구조랑 유사해서 피부에 쫙 밀착이 되니까 수분을 가득 공급을 해주는 거죠. 향은 상큼한 레몬향이 나는데요. 인공 향료를 쓰지 않고 천연 레몬그라스 향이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해요. 이 모공 관리의 핵심은 온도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 패드의 온도가 영하 15.6도까지 떨어진다고 해요. 그리고 이 패드를 사용해주시면 피부 온도를 10분간 10도 정도를 낮춰주면서 즉각적인 피부 쿨링과 진정을 시켜줍니다. 여러분 들리시죠? 이 보글보글 끓는 듯한 기포와 앰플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냉각 에어 기포인데요. 이 기포가 피부에 닿으면서 모공 속의 노폐물을 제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비어진 모공 속에는 자연 추출물의 앰플로 가득 채워주는 거죠. 일반 패드와는 다르게 꾹 눌러서 사용을 하는데 피부 깊숙이 앰플이 흡수가 되면서 모공, 보습, 진정까지 해주는 3in1 아이스 모공 패드예요. 그리고 미네랄이 풍부한 스위스 빙하수와 산소수를 베이스로 만들었고요. 피부 모공, 수분, 진정, 재생 장벽을 위한 천연 보습 인자 성분과 아미노산 17종을 함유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피부에 자극 없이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이게 필요할 때마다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스프레이형이라서 위생적이고 아주 편리해요. 제가 욕실으로 이동해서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패드를 만들었으면 이마, 볼, 코, 턱 이렇게 얹어서 쭉 흡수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눈가에 하실 때는 탄산이 튈 수 있어서 눈을 이렇게 감고 해주시면 좋아요. 완전 눈 이렇게 대고 있는 것 같은데 마시멜로 재질을 볼에다가 이렇게 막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마. 시원해. 녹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진짜 끈적임도 없고 되게 산뜻해요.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기포가 뭔가 탁탁 터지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해보니까 찢어지지도 않고 되게 그 모양 유지를 잘 하고 있네요. 되게 신기한 것 같아. 재밌어요. 짠! 여러분들도 다가오는 여름 모공이 고민이시라면 이 아이스 모공 패드로 모공 관리 한번 해보세요.
아니, 저는 너무 신기해요.
말도 안 돼, 진짜로. 그렇죠?
말이 안 돼.
어떻게 패드가 되지?
아니, 내 말이. 이 뿌려서 만드는 패드라는 게 예전에 진짜 학교 다닐 때 과학 실험할 때 그런 느낌도 나고 너무 신기한데요?
맞아, 맞아. 네, 제가 잠깐 알려드렸잖아요. 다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네. 어머.
재밌어.
실제로 하니까 더 재밌어.
어머, 이거 뭐야?
이거 우리 눈 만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꾹꾹 눌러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어.
와.
아, 어.
아니, 근데 진짜 시원하다.
네, 이렇게
오.
우와.
하면은 순식간에 패드가
차가워!
진짜 시원해.
어머, 어머, 어머.
만들어져요. 네.
이렇게 되네?
네, 맞아요. 이렇게 꾹꾹 눌러서 앰플을 흡수시켜주면 됩니다.
오. 아, 대박이다.
어머.
진짜 시원하다.
너무 시원하다.
얼마나 시원하게요. 이거 너무 신기하다. 아니, 세상에 이렇게 신기해져도 되는 거예요?
네.
오.
그니깐요.
네, 이게 피부에 뭐 너무 시원하고, 그리고 이거 뭐예요?
오.
이렇게 막 톡톡 뭐가 튀는 거야, 이거?
기포가 있죠.
뭔가
네.
네.
어떤,
이게 여름철에 그 피부 온도 내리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네.
진짜.
맞아요. 이 패드 온도가 최대 영하 15.6도까지 내려가서요. 피부 온도를 즉각적으로 10분 동안 10도를 낮춰준다고 해요. 그래서 피부 쿨링과 진정 효과에 아주 탁월합니다.
굉장히 좀 폭신하고 약간 쫀쫀한 느낌 드는데요?
네. 네.
맞아요.
네.
예.
이게 재생 소재인 메디폼을 화장품에 접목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쓰는 화장솜 패드와는 차원이 다른 거죠.
그래서인지 지금 이 안에 뭔가 수분이 가득 담긴 기포가 톡톡톡톡 막 터지고 진짜 뭔가 이 기포가 냉각 에어라는 거죠?
네. 네, 맞아요. 사탕수수에서 추출한 천연 냉각제인데요. 이 기포가 피부에 닿으면서 모공 속의 노폐물을 제거를 해주고요. 그리고 비어진 모공 속에는 자연 추출물의 앰플로 가득 채워주는 거죠.
요 패드를 피부 구조와 유사하게 만들어서 그런지 뭔가 피부에 밀착이 이렇게 찹쌀떡처럼 딱 잘 되는 것 같아요.
맞아.
앰플이 뭔가 피부 깊숙이 잘 침투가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말씀해주신 것처럼 천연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어서 그런 건지 피부에 이렇게 전혀 자극이 되지 않는 것 같아서 좋네요.
여기에는 미네랄이 풍부한 스위스 빙하수와 또 산소를 베이스로 만들었어요. 천연 보습 인자 성분과 아미노산 17종을 함유를 하고 있어서요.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피부 모공, 수분, 진정, 뭐 재생, 장벽 등 피부에 좋다고 하는 것들은 뭐 여기 다 들어있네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스프레이형이라서 위생적이고 더 편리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맞아.
예.
그럼 이 패드 하나로 다 되는 거예요? 뭐 모공도 되고 보습도 되고 피부 진정도 되고.
네, 맞아요. 저는 이거 좋았던 게 그 화장솜은 조금 자극적이잖아요.
맞아요.
네.
얼굴을 이렇게 하면은. 근데 되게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되게 부드러운 것 같아요.
네네네.
촉감.
그리고 재미도 있잖아요.
네.
만드는 재미.
맞아.
네.
운동 후에 바로 하면 너무 좋겠다.
맞아요. 네, 여러분도 다가오는 여름철 햇볕에 따가운 피부와 모공이 고민이시라면요. 이 아이스 모공 패드로 진정시켜보세요.